안녕하세요 여러분, 뉴로또 학습지입니다. 예. 이번 주 천백사십팔 회 예, 로또 방송 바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예. 어, 제가 지난주에 그 제목에다가 이렇게 이십사, 이십, 이십오, 이십육 번에서 이렇게 예, 고정수로 이렇게 해단을 올려놨는데, 예, 예, 두 개는 맞았습니다. 예, 두 개는, 예, 뭐 안타깝게도, 예, 세 개는 다 맞추지 못했지만 일단 뭐 두 개 맞은 건 일단은 어떻게 보면, 음, 예, 운이, 운이 좋았다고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지난주에 이렇게 세 개 다 맞았으면, 예, 오천 원 되는 건데, 예, 예. 예, 아쉽게도, 예, 예, 세 개 올려놓은 번호 중에서 일단, 어, 두 개 맞은 것도 뭐 나름대로 어떤 뭐, 어, 성과가 있는 거니까, 예. 뭐, 예, 두 개 맞은 것도 뭐 나름대로 뭐, 예, 뭐 저는 뭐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번 주에도 이제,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예. 일단 이번 주가 이제 십일월 삼십일 토요일이니까는 이, 이 삼십 번을 기준으로 해서 앞에 있는 숫자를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예, 여지껏 이제 로또 이렇게 나온 걸 보면은 이렇게, 음, 지난주 이십삼 일인데 이렇게, 예, 여기 이제 뭐 이십사, 이십육 번 이렇게, 예, 뒤에 숫자가 이렇게 나와줬고요. 예, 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음, 음, 십일월 십육일인데, 예, 바로 뒤에 숫자, 예, 십칠 번과 십구 번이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예. 음, 그리고 여기 또, 예, 십일월 구일인데, 예, 바로 뒤에 뒤에 숫자는 십일 번 나와주고, 예, 또 여기도, 음, 십일월 이일인데 바로 뒤에 숫자 여기 삼, 사 번 이렇게, 예, 나와줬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음, 이번 주도 이제 이번 주가 이제 그, 어, 십일월 삼십일이니까는, 예, 예, 이제 시-, 어, 바로 뒤에 숫자 이제, 예, 일 번이나 이 번이, 예, 나올 수도 있는 거죠. 물론 뭐 일 번과 이 번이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 있는데, 아니면은 이 삼십 뒤에 이제 예, 예, 아, 삼십 일 다음은 이제 십이월 일일이니까 뭐 일 번이나 이 번이 뭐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아니면 이 삼십 앞에 있는 숫자 이십팔 번이나 이십구 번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번호를 마킹하실 때 이 삼십 번을 기준으로 해서 어, 앞에 숫자인 뭐 여기 뭐 이십팔 번이나 이십구 번이라든가 아니면 여기 뒤에 이제 십이월 일일, 일일이니까는 이제 어, 일 번이나 여기 뭐 이 번 같은 거, 어, 아니면 삼 번, 삼 번도 이렇게 여기 뭐 삼 번도 이제 나올 수 있는 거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번호를 에, 좀, 음, 선택을 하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요즘 뭐 날짜 번호가 잘 안 나오고 있으니까는, 예. 예, 그리고 이제 지난주 거 이제 보시면 이렇게, 예. 예, 이거 이제 같은 라인에 그러니까 백오십이 라인에서 이렇게, 예, 이렇게 나와줬는데, 예. 음, 음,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예, 백오십육, 백오십칠 라인에서 이렇게, 예, 번호가 이렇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음, 여기 백오십이 라인 사 번과 삼십육 번, 음, 또 백오십사 라인 여기 사십사 번. 예. 근데 만약 이번, 이번 주에 사십 번대가 전멸이 된다면 이 사십사 번은 뭐 안 나올 뭐 수도 있겠죠. 뭐 이제 사십 번대가 전멸이 된다면, 예, 사십사 번은 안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예, 그리고 여기 백오십육, 백오십칠 라인에서 이렇게, 예, 여기 삼 번과 칠 번, 이십일 번. 제가 좀 전에 삼 번 말씀드렸죠. 예. 음, 여기 백오십구, 백육십일 라인, 예. 이십 번하고 십칠 번. 예. 음. 예, 이렇게 하여튼 요 번호 이렇게 보시면 이게 지난주에 나왔던, 예, 지난주에 당번에 나왔던 그 라인에서 이제 일단 번호를 챙기시고, 이게 백오십이, 백오십사 라인, 백오십육, 백오십칠 라인, 그리고 백오십구, 백육십일 라인, 예. 여기 백오, 여기 사 번, 삼십육 번, 예, 사십사 번, 음, 여기 이제, 예, 예, 사 번, 삼십육 번, 사십사 번, 그 다음에 삼 번, 칠 번, 이십일 번, 음, 그 다음에, 음, 음, 여기, 음, 이십 번하고 이제, 어, 십칠 번, 이십 번, 십칠 번, 예. 예, 그리고 지난주 여기, 여기 보시면은, 음, 십일 번이 이제, 예, 예, 삼 주 연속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십일 번이, 음, 예, 안 나올 거라고 이제 백 퍼센트 확신하고 있습니다. 예, 십일 번이 뭐 이렇게 삼 주 연속 나왔기 때문에 설마 뭐 이렇게 십, 십일 번이 뭐, 뭐 사 주 연속 나오진 않, 않겠죠. 예.
음. 그리고 이제 아까 음, 그 이제 방금 전까지 이제 지난주에 나왔던 음, 당번이 나, 나왔던 그 라인에서 이제 번호를 마킹하시라 그랬는데, 예, 이번에는 음, 음, 여러분들 로또를 뭐 한 장만 사는 거 아니니까 최소 만 원 이상 구매를 하실 테니까 어, 첫 장에는 지난주에 나왔던 그 라인에 있는 이제 그 번호를 이제 고르시고, 예, 두 번째 장 하실 때는 지난주에 당번이 안 나왔던 그 라인, 여기 여기 백오십 라인, 백오십 라인에 해당되는 그 이제 여기 삼십오 번, 그 다음에 여기 백오십삼 라인에 해당되는 거, 여기 여섯 개의 숫자 육 번부터 삼십구 번까지. 근데 이 삼십구 번이 오랫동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예, 그래서 이 삼십구 번이 좀 제외를 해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드는데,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예, 여기 백오십오 라인에서 당번이 안 나왔죠. 여기 백오십오 라인에서 당번 안 나왔으니까는 여기 이십육 번과 예, 삼십일, 삼십팔. 근데 이십육 번이 이제 지난주에 나왔으니까는 예, 이월수가 또 나올지 안 나올지. 예. 예, 그리고 여기 예, 여기 백육십, 예, 삼십칠 번 백육십 라인. 근데 삼십칠 번이 또 지난주에 나왔기 때문에 여기 삼십칠 번 나왔기 때문에 예, 여기 삼십칠 번. 예, 그래서 이제 이, 이 삼십칠 번 이월이 될지. 예. 그 다음에 여기 음, 여기 백육십삼, 백육십사 라인, 예. 여기 사십 번하고 사십오 번, 예. 예, 사십오 번이 이제 이게 뭐 이번 주에 사십 번대가 안 나오면 사십오 번은 뭐 제외를 시키면 되는 거고, 음. 예, 그리고 여기 요, 여기 지난주에 여기 안 나왔는데, 예. 예, 요쪽 구간, 요쪽 구간 보시면 되는 거고, 예. 그리고 지금, 음, 보시면은 지난주에도 여기 이렇게, 예, 요, 요 구간이 이렇게 전부 제외가 됐습니다. 여기 요 구 번부터 여기, 여기 이 번 삼십 번까지. 예. 또 지지난주에도 여기 천백사십육 회 때도 여기 구 번부터 여기 이 번 삼십 번 이 주 연속, 이 주 연속 지금 여기 요 구 번부터 여기, 여기, 여기 사이, 예, 이게 이 주 연속 전멸이 됐는데, 예. 음, 여기 천백사십, 사십 몇 대 이거? 천백사십육 회? 예. 아, 천백사십오 회군요. 예, 천백사십오 회. 예. 천백사십오 회는 여기 이제 이 번이 나와주고, 예. 또 천백사십사 회 때는 여기가 또 전멸이 됐습니다. 이렇게. 예. 예, 그래서, 음, 지금, 지금 여기가 이렇게 여기, 여기 지금 여기 볼펜으로 표시하는데 여기가 지금 이 주 연속 전멸이 됐는데 이번 주에도 여기 구 번부터 여기 요, 요 사이가 삼 주 연속 전멸이 될지 아니면 여기서 뭐래도 나와줄지. 근데 제가 좀 전에 어, 요 시작하고 나서 예, 이 삼십 번을 기준으로 해서 앞에 있는 숫자 보라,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이십팔 번, 이십구 번이 예, 요 이십팔 번, 이십구 번이 뭐 나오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 오 주 이내에 이렇게 여기 오 주 이내에 이십팔 번이 들어가 있긴 있는데, 예, 여기 보, 예, 보너스 이십팔 번도 있고, 예, 여기 이제 예, 오 주 이내에 이십팔 번이 있긴 있습니다. 예, 근데 뭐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예. 음, 만약에 이, 여기서 구 번부터 여기 이 번, 삼십 번 사이에 번호가 나온다면, 예, 저는 이십팔 번, 이십구 번이 나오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음, 지난주 이십 번대가 이제 세 개나 나와줬기 때문에, 예. 예. 음, 여기 이십칠 번 나오고 또 이렇게, 음, 음, 이렇게 또 이렇게, 어, 이렇게 하나 둘 셋 거친 다음에 이제 여기 이십칠 번이 또 나와줬는데, 아, 이십칠 번이 또 이월이 될까? 예, 음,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음. 하여튼 여러분들 그 이제 처음에 어떤 번호를 찍어야 될지 모르겠다만 이번 주가 이제 삼십 일이니까 이 삼십을 기준으로 해서 앞에 있는 숫자 뭐 이십칠 번이나 뭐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예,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아니면 뒤에 있는 숫자 여기 뭐 일 번이라든가 여기, 여기 이 번, 음, 음, 삼 번, 여기 사 번. 근데 만약에 어, 이번 주에도 여기가 전부 제외가 된다면 그러면 어, 삼십 뒤에 있는 숫자, 예, 그러면 여기, 여기 일 번하고 여기 삼 번, 사 번밖에 없, 없게 됩니다. 예, 삼 번, 사 번밖에 없게 됐는데, 예, 예, 그렇게 되는 거고, 예. 예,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요 백오십이 라인, 여기 백오십이 라인 이렇게, 예. 음, 여긴 안, 여긴, 여긴 안 나왔고, 예. 여기 백오십이 라인이 이렇게 이 주 연속 나왔고, 이번에 여기 이제 백오십이 라인에서 사 번과 삼십육 번이 나와줄지, 예, 그거 보셔야 되고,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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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백오십삼 라인, 여기 일오삼 라인, 예. 음.
지금 이, 요, 여기 백오십삼 라인이 여기 이 주 연속 이렇게 안 나왔습니다. 이 주 연속. 예. 여기, 여기 백오십삼 라인에서 이렇게 이 주 연속 안 나왔는데, 이번에도 요 백오십삼 라인 여기 육 번부터 삼십구 번이 삼 주 연속 안 나올지 아니면 또 나올지, 예, 그걸 보셔야 되고요. 예, 음. 음. 그리고 지난주에 여기 보시면은, 음, 뭐 지난주에는 뭐 삼, 사, 오, 오, 육, 칠 라인 골고루 다 나와도 일, 새로 일 라인을 제외하고는 네, 이, 삼, 사, 오, 육, 칠 라인 다 골고루 나와졌습니다. 예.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음, 예. 음, 음, 네, 여기 천백사 회 때, 사회 거, 예. 여기, 음, 여기 천백사 회 거를 보시면 똑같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예, 숫자 네 개 있는 데서 제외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여기 숫자 네 개 있는 데서 이렇게, 예. 음, 음, 여기 이제 숫자 네 개 있는 데서 이렇게, 예, 이렇게. 근데 예, 천백사 회 때요. 예. 근데 지금 이번 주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요 똑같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여기, 여기도 숫자 네 개 있고 여기도 숫자 네 개 있습니다. 요, 요 네 개 숫자가 이렇게 여기, 여기 이제 요 네 개 숫자, 요, 그리고 또 여기 네 개 숫자가 또 제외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예. 그거를 잘, 아, 음, 잘 이제 생각을 하시고요. 예. 음. 음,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네 개 숫자 이렇게 되어 있지, 이렇게. 예, 여기 네 개 숫자. 예. 예, 그리고 이제, 음, 네. 여기 천백팔 회, 예, 천백팔 회 때도 이렇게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 이게 네 개 숫자 있는 데서 또 제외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여기 네 개 숫자 있는 데서 이렇게, 예, 요렇게, 음, 여기, 여기, 여기 네 개 숫자 제, 제외됐죠, 이렇게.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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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예, 여기 천백이십이에 거, 예, 여기 이제 일, 이, 삼, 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 이번엔 이제 요렇게 세 개 있는 데서 또 제외가 됐었습니다. 세 개, 여기, 여기 세 개 있는 데서 이렇게, 예, 예, 여기 이렇게, 요, 요거, 음, 음, 여기 세 개 있는 데서 이렇게 요 세 개 있는 데서 제외가 되고, 여기도 세 개 있는 데서 제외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아까는 네 개 있는 데서 제외가 됐는데 지금은 이렇게 세 개 있는 숫자에서 에, 제외가 됐습니다. 예. 이런 걸 잘 이제 생각을 하셔가지고 로또 그 번호를 마킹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음. 예. 음. 여러분들 번호를 찍으실 때 이렇게 요렇게 네 개 있는 데서 제외가 될지, 예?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있는 데 제외가 될지, 예, 그거는 여러분들이 예, 알아서 이제 판단을 하셔가지고 번호를 잘 마킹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음. 예, 설명 다 끝났습니다. 예. 아, 근데 음, 이제 얼마 전에 그 로또 설문조사를 했는데, 예, 현행 유지보다는 예, 당첨금 규모를 바꿔야 된다는 그런 그 의견이 더 많았습니다. 근데 거의 이게 제가, 제가 보니까는 음, 뭐 현행 유지하고 당첨금 규모 변경 그게 뭐 크게 뭐 차이는 없는데, 음, 근데 어, 그 사십오까지의 숫자는 그, 그대로 두고 게임당 천 원에서 이천 원 올리는 게 그게 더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어, 어, 게임당 천 원은 그대로 두고 숫자를 사십오에서 더 늘려야 된다. 예, 이, 이거보다는 어, 숫자를 늘리는 것보다는 어, 숫자는 그대로 두고 게임당 천 원에서 이천 원 올리는 거, 그게 더 좀 많았거든요. 이렇게. 어, 근데 예전에 로또 그 시작할 때, 예, 처음에 초창기 때 예, 게임당 이천 원이었는데 그럼 다섯 장 사면 만 원이고, 근데 이제 그 이천삼 년도에 그, 그 강원도에서 이제 어, 지금까지도 예, 예, 기록이 깨지지 않고 있는 예, 예, 사백칠억, 예, 사백칠억 나와갖고 이제 음, 작은 사람들은 이제 로또를 계속 사니까 이제 어, 뭐 사행성 뭐, 어, 뭐 유, 유발한다 그래갖고, 어, 그래갖고 이제 값을 그때서부터 이제 사백칠억 그 당첨자 나온 이후에 이제 게임당 이천 원에서 이제 천 원을 내려가지고 지금까지 이렇게 예, 이어오고 있는데, 근데 음, 저 같은 경우는 음, 예전에 이제 초창기 때 이천 원에서 천 원으로 내렸으니까 그걸 다시 이천 원으로 올리는 것보다는 번호를 이렇게 좀, 음, 한 다섯 개 내지 열 개 정도 늘려가지고 게임당 천 원은 그대로 두고 어, 지금 사십오까지 있으니까는 그걸 한 음, 다섯 개 내지 열 개 정도 번호를 늘려갖고 하는 게 어, 어떤가 그런 이제 생각을 이제 지금 해보게 됐는데, 근데 지금 설문조사를 보니까는 어, 번호는 그대로 놔두고 어, 게임당 천 원에서 이천 원으로 올리는 게 그게 더 좀 많았습니다. 예, 근데 어차피 예전에 이제 처음에 이천 원 했다가 다시 천 원으로, 천 원으로 내렸었고, 예, 지금 다시 이제 원래대로 다시 이천 원으로 올리려고 이제 그런, 음, 그런 걸 사람들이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어, 그게 더 많았는데, 예전처럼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이천 원이었으니까는 다시 천 원에서 이천 원으로 올리는 거, 예, 그게 더, 음, 그걸 선호하는 사람들이 더 많았습니다. 예, 근데 저, 저 같은 경우는 뭐 그냥 그 그냥 천 원에서 이천 원으로 올리는 것보다는 예, 어, 게임당 천 원은 그대로 두고 예, 숫자를 늘리는 게 낫지 않을까. 어차피 예전에 이제 이천 원에다가 다시 천 원으로 내렸고 지금 다시 어, 지금 다시 이천 원으로 올리는 것보다는 어, 한 게임당 천 원은 그대로 두고 다시 이제 어, 숫자를 늘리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저기 어, 어, 동행복권하고 기획재정부 복권위원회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예. 아, 저는 그 게임당 천 원은 그대로 돼 숫자를 음, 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이렇게 늘리면 음, 어떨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어차피 예전에 이천 원 했다가 다시 천 원, 다시 도로, 도로 이제 이천 원으로 올리는 것보다는 숫자를 늘리는 게 낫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 예, 이제 마치겠습니다. 예. 음, 십오 분 내에 끝날라 그랬는데 지금 로또 관련된 설문 그거를 얘기하는 바람에 예, 음, 한 오 분 정도 좀, 예, 더 하게 됐습니다. 예. 예, 십일월 마지막 주 토요일 잘 이제, 어, 번호 잘 찍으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